안녕하세요, 구삐찌예요. 오늘은 짜잔, 이런 물고기를 그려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이렇게 동그라미 같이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 다음엔 이걸 이렇게 쭉 뻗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걸 한번 내리고 다시 이쪽으로 쭉 뻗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눈을 이렇게 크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입도 그려주세요. 이걸 이렇게 반 나눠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자기가 마음대로 어, 해주세요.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. 그 다음엔 이걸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세요. 지느러미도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 물고기라고 적어주세요. 이제 다 그렸어요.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. 빨간색을 꺼내주세요. 빨간색은 여기 이렇게 색칠해주세요. 주황색도 여기 색칠해주세요. 이제 노란색을 여기 색칠해주세요. 말준호 초파남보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자, 이제 연두색으로 이렇게 색칠해주세요. 이제 초록색을 색칠할 겁니다. 이제 하늘색을 꺼내주세요. 하늘색을 다 색칠했으면 파란색을 꺼내주시고요. 파란색은 좀 많이 색칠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보라색을 꺼내주세요. 보라색을 꼬리에 이렇게 색칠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살색을 꺼내주세요. 살색은 지느러미를 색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